두물머리를 지나 북한강 따라 멋진 드라이브를 하다 보면 만나는 양평의 꽃 서종면 문호리. 북한강 인근에 손댈 것 없이 다 만들어진 좋은 전원주택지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유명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바닥면적 40%를 사용할 수 있으며 지목은 대지라 전용비가 세이브되는 큰 장점이 되는 토지입니다. 대규모 전원단지 초입이며 332평으로 향은 남향입니다. 서종 문호리 중심지까지 차량 5분이면 충분한 거리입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은 양수리를 통해 하남까지 20분이면 가능하며 서종 인터체인지까지는 차량 10분 거리로 매력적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332평으로 주택지로는 큰 편이지만 분할 매매도 가능하다 하시니 적당한 크기로 조율해 보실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대규모 단지가 될 장소로 이미 많은 분들이 평생 살 집으로 계획하셔서 주택을 건축 중에 있으니 향후 그 가치가 상당히 높아질 곳이라 하겠습니다. 자, 두물머리와 문호리 중간에 위치하여 편의시설과 휴양시설, 힐링센터까지 활용 가능한 풍요로운 삶을 즐기실 수 있는 주택지라 하겠습니다. 2차선으로 시원하게 뚫린 아주 좋은 접근성과 네모 반듯한 편안한 대지로 평당 매매가는 주변 시세에 비해 다소 저렴한 189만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계획관리와 대지임을 주목해 주시면 이해할 수 있는 가격이라 하겠습니다. 전체 매매가는 6억 2,700만 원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뷰티풀, 행복한 전원생활을 응원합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에 오시는 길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찾아온 이 봄에도 새로운 IP들이 펼쳐지고 때론 꽃봉이로 탐스럽게 피어나 멋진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